지난 십일월 어느 날 한 교인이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장을 방문하러 가고 있다.
저는 사랑 육 구역에 있는 주현숙 성도님이 운영하시는 어, 영업장에 방문해서 눈썹 시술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눈썹 시술을 받는 이유는 교역자들 중에 눈썹이 제일 없어서입니다.
뒷모습만 봐도 걱정과 긴장한 모습이네요.
제 눈썹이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긴장 안 되세요?
몹시 떨립니다. 아플까봐 두렵습니다.
아들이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?
저도 못 알아보겠습니다. 아들. <laughs>
눈썹 시술이 처음이라 많이 긴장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. 눈썹 시술 영업장 앞에 도착했습니다. 시술 후의 눈썹은 어떻게 변할지 일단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
만감이 교차합니다. 두려운 마음도 있고 떨리는 마음도 있고 지금 마취 중인데 눈이 굉장히 화끈거리네요.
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경험.
아는 집사님의 권유로 처음에 시작하게 됐어요.
같이 요즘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이유나 뭐 방법이든 뭐 느낌이 어떠신지, 일도 같이 하고 뭐 교회도 같이 하고.
네. 네. 저는 원래 교회에 꼭 이제 시간이 되면 봉사라던가 이런 거를 꼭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아무리 시간을 쪼개봐도 시간이 되지 않아서 생각을 바꿨어요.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전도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오시는 분들한테 교회 얘기라든지 하나님 말씀을 항상 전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분들이 다행히도 한 번도 거부감이 없이 다 들어주시고 나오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특히 지인분들, 꼭 저는 우리 교회가 아니어도 멀, 멀리서 오시는 고객분들이 많거든요. 꼭 어떻게 해서든 다른 교회라도 갈 수 있게끔 꼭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꼭 가셨던 것 같고, 우선은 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분들한테는 꾸준하게 교회 다니는 모습이나 이런 걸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때가 돼서 너무 좋아요.
마지막으로 어, 올해 감사.
우리 감사요? 다행히도 이 사업장이 너무 좁아져서 확장 이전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 더 큰 자리랑 좋은 환경에서 어, 고객분들을 이제 모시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일월을 생각해서 이제 오픈 준비를 이제 잡고 있거든요. 그래서 확장되고 좋은 환경에서 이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.
참 감사.